첫 번째 기술자를 만나기 위해 찾아온 곳은 부산 북구. 안으로 들어서자, 오잉? 손을 유심히 관찰 중인 한 남자 발견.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지금 두 분이서 뭐 하고 계세요?
예. 아, 지금 손 크기를 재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탁구 라켓을 만드는데 맞춤 제작을 해드리기 때문에 손을 재고 있습니다.
도쿄올림픽 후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탁구가 인기를 끄는 요즘, 기술자의 라켓 또한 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데 독특하고 멋진 라켓이 한가득하다.
직접 그림도 그리고 조개로 나전칠기도 이렇게 제작해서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이때 상당히 독특한 모양의 라켓 발견!
지금 요 보고 계시는 게 쉼표 그립인데요. 손목을 이렇게 숙이게끔, 자연적으로 숙이게끔 이렇게 기능적으로 되어 있는 게 쉼표처럼 생겼다 해서 쉼표 그립입니다. 그리고 요 그립은 손목이 길잖아요. 그 휠체어를 타시든지 장애인분들이 이런 그립을 많이 써요.
이번 패럴림픽에서 메달을 획득한 국가대표 선수들도 기술자의 라켓을 사용했다고. 그런데 전부 맞춤 제작이면 모든 이가 다 다른 라켓을 사용해도 문제가 없는 걸까?
탁구 세계 규정에 그 크기와 형태, 무게 이런 건 아무 관계가 없고요. 목재가 팔십오 퍼센트 구성이 되어 있으면은 이게 합법적으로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제작 과정을 살필 차례.
아이고, 피디님이 또 멀리서 이렇게 오셨는데 제가 손 크기하고 이렇게 재, 재가지고 맞춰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자신에게 잘 맞는 라켓을 찾는 것. 라켓에 쓰이는 나무 종류도 한둘이 아니라는데,
진한 거는 밤색 계열 그 호두나무라 그래요. 굉장히 나무가 단단하고 타구감이 굉장히 이 파워가 나오는 그런 목재예요. 이 나무는 편백나무라 해서 굉장히 물러요. 부드럽게 이제 <clears throat> 타구감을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형태의.
원하는 나무를 골라 밑그림을 그리고 라인을 따라 그대로 잘라준다. 손이 많이 가는 작업.
사실 기술자는 아주 우연한 계기로 이 일에 뛰어들게 됐다는데,
제가 뭐 몇 번 사업 실패를 통해서 몸도 안 좋고 했었는데 운동은 해야 되겠고, 어, 라켓을 구입하게 됐는데 아우, 단가가 너무 비싸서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건 내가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제대로 한번 그냥 라켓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그게 시작된 하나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후 고무나무에서 추출한 원액으로 만든 천연 본드를 이용해 손잡이와 러버 부분을 꼼꼼히 붙여준다.
어, 정말 모든 과정 다 막 손이 좀 많이 가네요.
예, 뭐 저희들은 다 하나에서 열까지 다 수작업이라서 하루에 뭐 만드는 게 뭐, 뭐 다섯 개, 여섯 개, 많게는 그 정도 만들어지죠.
모든 게 오직 한 사람만을 위한 작업이다 보니 시간이 많이 드는 건 당연지사. 드디어 세상에 하나뿐인 탁구 라켓 완성!
피디님, 이제 제품도 완성됐으니까 한번 성능이 어떤지 시타도 한번 해보셔야죠.
특별한 선물을 받은 제작진, 일반 라켓과 어떤 차이가 있을지 직접 검증해 보기로. 오호호, 막상 막하인데! 하지만 역시 고수를 쉽게 이길 수는 없는 법.
이게, 이게 스윙하는 것도 뭐 많이 쳐보진 않았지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예.
약간 그 저만의 탁구채가 생겼다니까 되게 좋은, 좋은.
아, 이거, 아, 만족하신다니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더 다양한 라켓을 개발해 지금보다 많은 사람이 탁구를 즐길 수 있도록 도움이 되고 싶다는 기술자.
지금 뭐 십 년 이렇게 지나고 있지만은 세계인들이 저희 라켓을 이렇게 사용했으면은 그게 최고 어떤 꿈이자 바람이죠.